다른 거 넘어가 볼게요. 내가 좀 보고 놀란 게 여기 성인용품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. 어디서 보거나 알지 않으면 모르는 단어인데 이거 어떻게 알게 됐을까?
저기 학교 반대편 보면 간판이 있는데 그 간판에 성인용품점,
학교 근처에 저런 데가 있다고?
성인용품점, 성인용품이 뭔지 그냥 성에 관련돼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적어봤어요.
그러게 말이야, 궁금하겠어.
성인들이 스킨십을 할 때 쓰는 용품을 보통 판매해요. 스킨십을 할 때 그냥 뽀뽀하거나 성관계를 하기도 하는데 거기서 있는 용품을 쓰기도 해요.
성인용품 간판에 막 콘돔, 막 세정제 막 이런 거 써있던데 그게 뭔가요?
콘돔 이렇게 써 있어요. 콘돔은 뭐냐면 성관계를 할 때마다 아기가 생기면 괜찮을까 힘들까?
힘들어요.
힘들어요.
그래서 성관계는 하고 싶은데 임신하고 싶지 않아. 이 아까 말한 남자의 음경, 고추라고 불리는 거 있지.
네.
거기에 돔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걸 이렇게 씌울 수 있어요. 남자 몸에 있는 정자가 여자 몸으로 넘어간다, 안 넘어간다?
안 넘어가요.
아기를 아직 안 만들고 싶다? 그럴 때 콘돔을 쓰는 거고 지금은 몰라도 된다.
아니 그 저기 아버님 이런 얘기
아버님.
콘돔에 도움이 뭐 이게 뭐 이런 얘기 어떻게 하나 고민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이런 얘기 해본 적 있으세요?
그러니까 아직은 없어요. 없는데 이게 언제 어떻게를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 아직 몰라도 될 나이인데 내가 먼저 걱정돼서 먼저 성교육이란 걸 하겠다고 해서 몰랐던 거를 너무 빨리 또 알게 되는 건 아닌지 고민하다 보니까 또 너무 늦게 되는 건 아닌가 막 그런 생각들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 해주겠지라고 이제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와중에 이 자리에 오게 된 거죠.
설레발 아닌가? 맞아, 맞아. 그렇죠.